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드 머스탱 쿠페 2.3 프리미엄입니다. 2020년식이며 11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세련된 블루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,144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